여러분 안녕하세요. 소풍샵입니다. 오늘의 리뷰는 새로운 장난감을 가지고 왔어요. 바로 콩지래빗 블라인드백. 저는 이 콩지래빗 제품을 한 번도 체험을 해보지 못했거든요. 근데 이 블라인드백이 이번에 새롭게 출시가 되면서 첫 시작을 뭔가 부담스럽지 않게 한번 체험을 해보려고 이렇게 3개만 구매를 했습니다. 이 콩지래빗은 한국의 실바니안이라고 많이 불리잖아요. 그래서 한 번쯤은 꼭 플레이 해보고 싶다 했었는데 이게 또 제가 좋아하는 아기들이라서 더 좋은 것 같아요. 이 친구들은 총 8종이고요. 시크릿이 있어요. 이 시크릿은 과연 어떤 친구일까요? 제가 콩지래빗 캐릭터들을 다 몰라서 이 토끼가 콩지래빗이겠죠? 양도 있고 고양이도 있고, 근데 얘네들이 다 디저트 그런 걸 들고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가지고 있는 소품들도 되게 푸짐한 것 같아요. 그쵸? 랜덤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블라인드 백이에요. 요것도 실바니안 케이스랑 좀 비슷하게 생긴 것 같아요. 뭘까요? 저는 이 중에 뭐가 나왔으면 좋겠냐면 저는 실바니안 중에 양을 좋아하잖아요. 근데 아무래도 양이 나와줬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아니면 곰돌이. 곰돌이도 되게 귀엽네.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하나, 둘, 셋! 오! 원하는 건 안 나왔지만, 오, 콩지래빗이다. 그치? 주인공이 나와줘야지. 이게, <laughs> 이렇게. 오, 오, 귀여워요. 토끼다, 토끼. 공주 리본, 공주 옷을 입고 있어요. <laughs> 그리고, 오, 소품이 엄청 푸짐해. 3개나 들었어. 젖병, 바구니, 그다음에 딸랑이. 우와. 첫 번째 소품은 젖병. 젖병이 꽤나 디테일해요. 양쪽을 잡고 먹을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고, 눈금 표시도 되어 있고요. 그래서 얘가 입이 동그랗게 되어 있는데 끼워지나? 오, 이렇게 끼워지네요. <laughs> 두 번째 소품은 토끼 딸랑이에요. 자기랑 똑같이 생긴 토끼 딸랑이. 근데 이게 밝아서 잘 안 보이는데 눈, 코, 입이랑 귀에 리본 이런 게 디테일하게 무늬가 들어가 있어요.
손에다가 이렇게 끼워줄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핑크 바구니도 하나 들어있네요. 여기 밑에는 콩지래빗의 회사 원앤원 글씨가 새겨져 있고요. 이거는 그냥 이렇게 담으라는 거겠지? 이렇게 첫 번째 블라인드 백은 토끼 아기와 젖병 딸랑이 핑크 바구니 소품이었습니다. 바로 두 번째 블라인드 백 개봉해 볼게요. 요거는 양이랑 곰돌이 나와줘야 되는데 중복은 안 나오겠지? <laughs> 3개밖에 안 샀는데. 자, 두 번째. 하나, 둘, 셋! 오! 또 양이랑 곰돌이는 아니었어. <laughs> 고양이다, 고양이. 우와. 오, 귀엽다. 직립 고양이야. 얘네는 팔다리가 움직이지는 않네요. 직립이긴 한데. <laughs> 이 고양이가 피부톤이 약간 복숭아빛이에요. 핑크톤. 아주 여성여성한 의상까지 입고 있어요. <gasps> 줄무늬 고양이. <laughs> 귀여워. 어머, 얘네 체형 왜 이렇게 귀엽죠? <laughs> 엄청 귀엽다. 그리고 소품은 우와, 디저트 소품이야. 조각 케이크랑 접시, 포크. 굉장히 맛있는 딸기 생크림 조각 케이크 하나 들어있는데, 오, 이것도 꽤 디테일해요. 이게 중복으로 만약에 나온다면 이렇게 모아가지고 한 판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? 근데 그러려면 <laughs> 중복이 한 6개에서 8개 정도는 나와야 되는데 그런 불상사는 안 일어나는 걸로. <laughs> 너무 맛있어 보이네요. 그리고 이 케이크를 올려놓을 접시. <gasps> 접시도 요게 콩지래빗 대표 무늬인가 봐요. 다 토끼로 되어 있어. <gasps> 여기도 토끼가 있네. <laughs> 그리고 케이크를 떠먹을 포크! <gasps> 포크도 토끼예요. 고양이가 먹을 거지만 토끼 무늬예요. <laughs> 이쪽이 포크고요. 근데 포크가 좀 큰 것 같아. <laughs> 포크가 꽤 커 보이네요. <laughs> 거의 약간 지팡이 수준의 <laughs> 포크.
이렇게 두 번째는 핑크 줄무늬 고양이와 조각 케이크 세트였습니다. 자, 이제 마지막 블라인드 백이에요. 아, 제발 제발 양 곰돌이 둘 중 하나 나와라. 자, 하나, 둘, 셋! 어떡해! <laughs> 중복이야! 중복이 나왔어! 왜 하필 세 개 중에 중복이야? 가버려! 오늘은 콩지래빗 블라인드백을 리뷰해보았습니다. 앞으로도 조금 더 다양한 장난감들 소개해드리도록 노력해볼게요. 그럼 오늘도 긴 영상 함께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저는 다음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